자원봉사자들이 배너 사인회를 할 수 있는 동서 있게 유엔 참전 용사들의 희생과 헌신에 감사하며 한반도 평화를 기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거제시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국내에서 전국 첫 피스로드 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거제시 통일대장정 십 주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통일한국 피스로드 이공이이 세계 종주단 피스로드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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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예, 모두.
Hello, everybody. Nice to meet you. I was born in America.
สวัสดีครับ ผมนายนำชาติแจ้งสว่าง
Всем доброе утро, я из России, меня зовут Сидит Аркадий, я приехал из Сибири.
Bom dia, meu nome é John Shin, eu vim do Brasil.
화이팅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피스로드 프로젝트는 천구백팔십일 년 서울에서 열린 제십 차 국제과학통일회의에서 문선명 총재가 공식적으로 제안된 국제평화 하이웨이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마련되었으며, 전 세계를 하나의 길로 연결함으로써 세계 분쟁과 갈등을 해소하고 인류를 한 가족으로 묶어 지구촌 평화시대를 열자는 뜻을 다, 뜻을 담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이 이렇게 이제 전국에서 처음으로 피스로드가 시작되는 만큼 오늘 기대와 희망으로 또 날씨가 무더운 관계로 모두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면서 이 대, 대회가 무사하게 잘 마무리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과거 철도계의 철마는 달리고 싶다 문구한 철마처럼 자전거를 힘차게 페달을 밟아 평양까지 갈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세계 백육십여 개국에서 동참하고 있는 피스로드는 신통일 한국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올해 십 회를 맞이하여 평화를 사랑하는 세계인으로 슬로건으로 한반도 통일과 세계 평화의 방향을 모색하는 신통일 한국 피스로드 거제시 통일대장정 한반도 평화 통일의 길을 가속화시켜 나갈 것입니다.
피스로드는 남북 간에 끊어졌던 도로를 연결해서 거제에서 평양까지 달리자고 하는 통일운동이고, 한일 해저 터널같이 없었던 길을 만들어서 세계로 연결하자고 하는 평화운동입니다.
시정혁신 담당관 성명 신태명 남북교류의 핵심 인재 활동을 기대하며 표창패를 드립니다. 한국 실행위원장 송광석.
감사합니다.
예.
그 과거 포로 수용소가 생각이 납니다. 그 포로 수용소에 있는 남북한의 그 군인들이 해방을 받았던 곳이 또 거제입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이 거제는 한일 터널의 통로이자 남북한의 그 포로들이 다 해방을 받았던 역사적인 곳이라는 점에서 바로 거제야말로 한일 터널로 세계를 평화로 가는 길을 열고 북으로는 평양을 건너 신의주를 거쳐서 유라시아로 가는 그 출발점이 바로 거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계평화 남북통일운동 만세! 거제시 통일대장정 십 주년 승리 만세! 만세! 만세!
거제 피스로드 승리! 승리! 승리!